오늘 붉은 의상으로 또 아름답게 자리하고 계시는데요. 입장하는 사이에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2019년 창단된 은가비합창단은 장애, 비장애 단원이 함께 어우러져 장애에 대한 편견을 해소하고 여성 장애인의 사회 통합을 위한 지역문화 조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북 여성장애인복지관 은가비합창단 지휘자 서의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해마다 하는 작품 재활 발표회라는 건데요. 경북에 있는 여러 지부의 이제 지부들이 모여서 이제 한 해 동안 했던 것들을 작품들을 발표회 하고 또 공연도 함께 하고 하면서 이제 즐기는 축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공연에 저희 은가비합창단이 식전 공연으로 초청되어서 오늘 공연을 했습니다. 네, 올 한 해도 거의 이제 저희 합창단 연습이 끝나가는데 예, 딱 한 번 더 공연이 남았죠. 그거 우리 열심히 해서 또 기분 좋게 했으면 좋겠고, 또 쉬고 내년에 모일 때도 건강한 모습으로 모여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믿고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할 때도 연습할 때도 우리가 즐겁게 행복하게, 공연할 때는 더 즐겁게 행복하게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여성장애인복지관의 은가비 합창단 단원 전윤자입니다. 이제 원래 들어서 두 번째 공연이거든요. 이제 근데 더 자연스럽고 또 특별히 이번에 또 드레스도 새로 입어서 더 기분도 상쾌하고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은가비 합창단 단원 고명옥입니다. 오늘 즐거웠고요. 원래 처음으로 합창단 입단해서 저번에 발표 한번 하고 오늘 또 발표했는데 이런 안 하던 생활 해보니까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저는 영덕에 사는 영덕군 지체장애인 여성단장 박팔봉이라고 합니다. 우리 장애를 딛고 일어섰지만 이 노래를 함으로써 마음이 즐겁고 모든 저게가 다 씻어진 것이 좋아서 이리 합창을 많이 즐겨하고 이런데 공연도 하러 오고 남인데 그거를 잘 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영덕 지체장애인 은가비 합창단 단원 박정화입니다. 와, 우리 은가비 합창단 앞으로 더 발전해가 지금보다 더 큰 무대에 나갈 수 있도록 화이팅입니다. <laughs> 나갈 수 있도록 화이팅! <laughs>